안녕하세요. 저는 삼십 대 초반의 여성입니다. 이 이야기는 제가 대학 입학하던 해 지금은 하늘에 계신 아빠와 나눈 마지막 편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. 대학교 합격 소식을 받은 날 저는 친구들과 축하하느라 밤늦게 집에 들어왔어요. 그날 아빠는 아무 말 없이 거실에서 뉴스를 보고 있었죠.
딸 축하한다.
그 말 한마디에 저는 그냥 응 하고 방으로 들어갔어요. 그때는 몰랐습니다. 아빠가 얼마나 큰 감정을 그 짧은 말 속에 담았는지를. 며칠 뒤 자취방 이사를 앞두고 짐을 챙기던 중 책상 서랍에서 접혀있는 종이 한 장을 발견했어요. 아빠의 글씨였습니다.
우리 딸 세상에 나가는 게 아직도 믿기지 않는다. 어린애 같기만 한데 벌써 대학생이라니. 너는 내 인생의 가장 큰 자랑이다. 멀리 있어도 아빠는 항상 너를 응원할게. 밥 잘 챙겨 먹고 아프지 말고 무슨 일이 있어도 아빠한테 와.
종이를 쥐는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. 그리고 울음을 꾹 참고 이삿짐을 마저 챙겼습니다. 그로부터 일 년 뒤 아빠는 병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. 그 편지는 지금도 제 지갑에 들어있어요. 힘들고 지칠 때마다 그 손편지를 꺼내 읽습니다. 아빠는 말이 없고 무뚝뚝한 분이셨지만 그 짧은 손편지 한 장이 세상 누구보다 큰 사랑이었다는 걸 지금은 압니다. 세상에 나가 살면서 힘들고 외로운 순간마다 그 편지가 제게는 살아있는 위로가 되어주고 있습니다.